안녕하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입니다. 인물연구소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성공 키워드와 짧은 일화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기업의 수명과 장수하는 기업의 비밀입니다. 새로운 조직은 관리하고 오래된 조직은 혁신하라. 피터 드러커가 쓴 Next society에서 쓰기를 새로운 조직은 기업이든 대학이든 병원이든 관리해야 하고, 오래된 조직은 기업이든 대학이든 병원이든 혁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새로운 조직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게 되면 사라지게 되고, 오래된 조직이 혁신을 하지 않으면 몰락하게 됩니다. 일본에서 나온 책 중에 기업에는 수명이 있다라는 제목의 책이 있는데요. 핵심 내용인즉 천팔백팔십육 년에 있었던 메이지 유신 이래 일본에 등장하였던 오백 대 기업들을 조사한 결과 평균 삼십 년 나이로 수명을 다하고 사라졌다는 것이죠. 한때 일본 최고로 손꼽히던 기업들이 삼십 년을 수명으로 사라졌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업의 수명이 있다는 것이고 그 수명이 삼십 년이란 것입니다. 그런데 삼십 년 평균 수명을 지나 오십 년, 백 년이 넘도록 장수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기업들은 호황 때는 오히려 불황을 대비하여 혁신, 이노베이션을 한 기업들이 살아남아 계속 번영을 이루었다는 지적입니다. 이런 원리는 한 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 경영의 혁신의 기풍이 사라지게 되면 서서히 몰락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데요. 갑작스럽게 쇠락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띄지 않게 서서히 쇠락의 길로 가게 됩니다. 마치 노예가 뽕을 먹듯이 야금야금 쇠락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것이죠.
미국의 블룸버그 통신이 한국을 혁신국가 일 위로 선정하여 발표하였는데요. 일 위 한국에 이어 스웨덴이 이 위, 미국이 삼 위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넘게 산인데다가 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유일한 자원이 사람이죠. 그러기에 국민들 사이에서 혁신의 기풍, 창의력, 개척정신, 과학정신이 없이는 우리나라는 도저히 선진국으로 진입할 수 없습니다. 이런 정신들을 합한 것을 기업가 정신이라 합니다. 경영학에서는 기업가 정신으로 개척정신, 창조정신, 공동체 정신 세 가지 정신을 손꼽는데요. 이런 정신을 품고 끊임없는 혁신의 기풍을 펼쳐 나갈 때에 국가도 기업도 개인도 번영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외국의 한 통신에서 우리를 혁신국가 일 위로 평가하여 줄 때 실제로 혁신국가 일 위가 되어지도록 국력을 모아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조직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게 되면 사라지게 되고, 오래된 조직이 혁신을 하지 않으면 몰락하게 된다는 피터 드러커의 교훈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방송의 요점은 새로운 조직은 관리하고 오래된 조직은 혁신하라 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인물연구소 드림빌더는 꿈을 이룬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